<coughs> 예, 반갑습니다. 해가 떨어지니까 기온이 매우 선선할 것입니다. 딱 놀기 좋은 그런 날씨입니다. 이 놀기 좋은 날씨에 나 혼자 덩그러니 이렇게 있네요. 오늘은 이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시간 말입니다. 아마 우리는 모두가 시간 속에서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마 모두가 시간 속에서 살아갑니다. 사람이든 사람이 아니든 살아있는 모든 것들은 시간 속에서 생멸하고 시간 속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시간을 좀 잊어버리고 있는 게 아닌가, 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시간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1인 가구 중에서 쓰레기집이 상당히 많습니다. 1인 가구 중에서 쓰레기집이 많다. 물론 저도 1인 가구입니다. 1인 가구가 왜 쓰레기집이 많을까? 무슨 문제가 있어서 1인 가구 중에서 쓰레기집이 많은 것인가? 우리는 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것은 1인 가구가 모든 시간을 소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시간을 소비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 1인 가구가 일에 파묻혀 가지고 지쳐서 쓰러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에 파묻혀서 지쳐서 쓰러진다. 그러다 보니까 쓰레기집이 많은 것입니다. 그러면 1인 가구가 왜 일에 파묻혀서 지쳐서 쓰러지는가? 이런 우리가 개념을 이해해 봐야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24시간을 다 소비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24시간이라는 그 하루의 시간에 있어서 3분의 1은 그냥 날아가 버립니다. 바로 3824. 이 3824가 하루라는 것입니다. 이 3824 중에서 8이 그냥 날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냥 날아가는 8은 무엇인가? 바로 우리가 숙면을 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잠자는 시간입니다. 먹고 자고 하고, 이것이 삼고입니다. 먹고 자고 하고, 이 삼고가 바로 살아있는 동물이 모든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먹고 자고 하고 중에서 자고가 바로 8시간인 것입니다. 인간은 8시간은 자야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남은 것은 28, 26, 16시간입니다. 이 16시간 중에서 또 기본 8시간은 날아갑니다. 왜냐하면 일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돈이 그저 생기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일을 해야만이 생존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경제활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8시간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이제 8시간이 남습니다. 이 8시간이 남는데 출근하는데 1시간, 퇴근하는데 1시간 다 소비해버립니다. 이제 6시간이 남는 것입니다. 출근하는데 1시간 소비하고 퇴근하는데 1시간 소비하고 이제 6시간 남습니다. 그러면 잠자기 전에 한 3시간은 그냥 뒤척뒤척 하다가 날아가 버립니다. 3시간은 정말로 별 의미 없이 그렇게 날아가 버립니다. 아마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우리한테 3시간 남습니다. 3시간 남는데 하루에 못한 일들을 해야 됩니다. 즉 뭐 공과금 계산이라든지 아니면 친구 관계라든지 아니면 일상 업무라든지 뭐 이런 것을 보는데 소모가 됩니다. 그러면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3824 해가지고 다 써버렸는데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면은 집안 청소하고 집안 관리하고 집안 정리하고 어디서 이 시간을 가져옵니까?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식사 같은 것들은 배달을 시켜 먹고 집안에 쓰레기장이 되도록 방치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이 없다는 것입니다. 38 24시간 다 써버렸는데 어디서 나머지 시간을 가져옵니까? 그래서 우리가 시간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집이 엉망진창이 되고 집에서 냄새가 나고 집에 쓰레기장이 돌아다녀도 치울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세상이 수레바퀴라고 하는 것은 돌아야만 됩니다. 그리고 이 수레바퀴 속에서 서서히 깔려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연애를 할 때 그렇게 열심히 연애를 하고 사랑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왜 이렇게 하느냐? 그리고 부부가 되면은 왜 서로 어떻게 하든지 붙어있고 하고 붙어있고자 하고 아이를 가지려 하고 왜 우리가 이렇게 되느냐? 그것은 시간에 시간을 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24시간을 포개는 것입니다. 마누라의 24시간, 나의 24시간, 이거를 포개 가지고 48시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48시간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런데 24시간, 24시간을 더하면 48시간이 돼야 되는데 부부가 되고 나면 48시간이 되느냐? 하루가 48시간이 되느냐? 아닙니다. 그러면 시간은 어떻게 되는가? 시간은 이 24시간에 8시간을 더한 것밖에 안 나옵니다. 8시간요. 그러면 24시간에 8시간을 더해버리면 36시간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24시간에 8시간 더하면 24시간에 8시간, 34시간, 32시간밖에 안 되네요. 예, 그렇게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24시간에 8시간을 더하니까요.
32시간이 집안에 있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32시간은 어떻게 해서 존재하느냐? 남편이 일하러 가고 나면은 집안에서 여자가, 마누라가 집안 청소를 합니다. 집안 청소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집안 청소를 하는 것은 남편에게는 없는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남편은 출근해서 일해야지요. 그러면 누군가가 집안 청소를 해주는데 그게 마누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편은 일을 하기 때문에 집안에서 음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가 음식을 해줘야지요. 그게 바로 마누라가 집에서 음식을 해주는 것입니다. 남편은 일을 합니다. 그러면 누군가가 집안에서 애를 키워야 됩니다. 그게 바로 마누라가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늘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애도 무럭무럭 크고 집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냉장고 안에는 항상 음식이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행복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사랑을 하고 왜 연애를 해야 될까요? 이거 모르나요? 여러분들 이거 모르나요? 몰라서 내가 환갑이 넘어가지고 이 이야기를 떠들어야 되는 건가요? 그런데 아무도 아무도 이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시간에 시간을 포개가지고 쓴다는 얘기를 아무도 얘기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얘기하지 않아요. 대학 교수가 없습니까? 우리나라에 대학 교수가 없어요? 우리나라에 사람이 없습니까? 우리나라에 고위공직자가 없어요? 우리나라에 부모 형제가 없습니까? 아무도 아무도 얘기하지 않습니다. 연애라고 사랑을 하는 이유가, 결혼을 하는 이유가 시간에 시간을 포갠다는 사실을 아무도 얘기하지 않습니다. 왜 얘기하지 않느냐? 그 얘기를 하면 돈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돈 말입니다. 돈.
그 얘기를 하면 돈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얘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 이래야 되는 것입니까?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인가요? 여러분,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파디배면 파디배일수록 더욱 어려워집니다. 시간은 간단한 게 아닙니다. 시간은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나는 이야기합니다. 시간은 누구의 것이 아니며 누구의 개인의 것이 아닙니다. 집안의 행복과 집안의 발전과 부부간의 사랑과 부부간의 애정을 위해서 이 시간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집에서 청소하고 빨래하고 밥하고 해야 될 여자가 남편이 집에 들어오면은 밥해라, 빨래해라, 설거지해라 합니다. 이게 지금 뭐 하자는 짓입니까? 그리고 남자는 힘들게 일하고 집에 들어와서 방 청소하고 빨래하고 설거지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입니까? 도대체 이게 무슨 얘기인가요? 이게 바로 펑펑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마누라가 해야 될 일을 밖에 나가지고 땀 흘리고 하고 죽든 산들 그렇게 일하고 들어온 남편이 왜 밥하고 방 청소하고 설거지해야 되는 것입니까? 아무도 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얘기하지 않아요. 왜 이러는 겁니까? 도대체 왜 아무도 얘기하지 않는 것입니까? 네, 몹시 답답하고 몹시 우울합니다. 예, 오늘 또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이 시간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답답합니다. 예, 그러면은 또 이야기해야 되겠지요. 젊은 청춘 남녀 여러분, 어쨌든지 간에 둘이 손잡고 이 좋은 데 놀러 다니시고 또 그 지역의 상권도 먹고 살기 위해서 맛있는 것도 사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지역의 숙박업소도 먹고 살기 위해서 떡도 많이 치시기 바랍니다. 청춘 남녀가 치는 떡이 나쁜 떡이 아닙니다. 그거 쳐봐야 됩니다.
요즘 연애를 하는 청춘 남녀가 수치와 데이터로 연애를 합니다. 그런데 청춘 남녀들은 수치와 데이터로 이 자신이 짝을 고르는 것도 방법이긴 하겠으나 떡을 쳐보세요. 떡을 쳐보면 영이 남자한테 와서 이야기합니다. 이 여자 정말 이뻐. 이 여자 정말 사랑스러워. 이 여자 정말 믿을만해. 너와 함께 100년 살 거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영이 여자한테 가서 이야기합니다. 이 남자 정말 괜찮아. 이 남자 정말 책임감 있어. 이 남자 정말 성실해. 너와 함께 100년 살 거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떡을 쳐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기혼자 여러분, 요즘 이 기혼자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일을 안 하는데 얼마나 일을 안 하는지 마누라 보기를 소 닭보다 하고, 또 마누라가 남편 보기를 옆에 곰새끼 하나 지나가는 듯이 그렇게 보는데 그거 아닙니다. 일이 밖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일은 안에도 있습니다. 그걸 밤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부부가 이 서로 열심히 박아대야 애를 낳지요. 안 박는데 어떻게 애를 낳습니까? 물론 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너무나 피곤한 나라다 보니까 박을 수가 없다는 걸 내 잘 압니다. 그래도 순사 모르게 열심히 박아야지요. 박는 만큼 애만 낳는 게 아니고 박는 만큼 부부간의 애정도 커지고, 박는 만큼 부부간의 사랑도 커지고, 박는 만큼 부부간의 우애도 커지는 것입니다. 부부가 박아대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아, 내 참 답답한데 우리 기혼자 여러분, 밤일 좀 열심히 합시다. 그러고 이 청춘 남녀가 치는 떡인데 도대체 무슨 떡인지 환갑이 넘었는데도 잘 모르겠는데 떡집 사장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그러면 떡집 사장이 아침에는 참기름 발라가지고 떡을 치고, 좀 요 대목에서 좀 외우세요. 달달 외우라고 내가 자꾸만 얘기하는 겁니다. 외우세요. 아침에는 참기름 발라가 떡을 치고, 점심때는 콩기름 발라가 떡을 치고, 저녁에는 들기름 발라가지고 떡을 치고, 밤도 낮도 없이 떡을 쳐대니까 아마 떡 하나 주면서 잘 가르쳐 주리라고 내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뭐 애들은 떡이라 하고 그 뭐 기혼자 여러분은 박는 거라고 했는데, 내 도대체 이놈이 박는 것이 마누라가 박는 건지 남편이 박는 건지 어디다 박는 건지 뭘 박는 건지 내 도대체 모르겠는데, 아, 우리나라 이렇게 피곤합니다. 우리나라 너무너무 피곤한 나라입니다. 아, 기혼자 여러분들은 건설회사 사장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그러면 건설회사 사장이 아침에 세모난 파이프 받고, 좀 외우세요. 달달 외우세요. 점심때는 네모난 파이프 받고, 저녁 때는 둥그런 파이프 받고, 또 새벽에 자다 일어나가지고 커다란 강관도 세리 박아샀고, 이것도 받고 저것도 받고 밤도 낮도 없이 박아대니까 아마 건설회사 사장이 입에 침을 튀가면서 그 어려운 난공사를 설명해 줄 것입니다. 예, 기혼자 여러분들은 건설회사 사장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아, 그리고 모두 좋은 밤 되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